한잔 합시다. 에? 오랜만에 와인 한잔 합시다, 엄마.
오.
아, 어머니 약술 좋아하세요?
네.
음.
굿스밀.
이야.
아이고, 예. 우리 또 진아 씨 좋아하는 것도 나왔네.
손님, 와인 주문하셨습니까?
음, 다 좋아하죠, 뭐. 예.
한 잔 받으시겠습니까?
네.
아, 가만히 계세요.
아, 이건, 아, 이건 맥주가 이제.
<laughs> 어, 너무 맛있겠다. <laughs>
김원효 씨 그럴싸하네. 예.
행주네.
사진 찍자, 여보. 저기 있네, 핸드폰.
이거 들고 찍을까?
응.
하나, 둘, 셋. 저기 있어도 아빠랑 엄마랑 같이 있었던 장소인데
어머니 씩씩하게 화이팅!
음.
없으니까 또 그렇고 막 그런 것들이 이제
화이팅.
그렇죠. 매 순간 그렇죠.
좀 적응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
예.
음.
예.
아, 좋아. 내 친구들도 그렇고 왔다 간 사람들이 어머님이 되게 담담하시고 웃으시고 그러니까 온 사람들도 마음이 뭐라지 편하다 해야 되나, 좋고 꿋꿋하게 상주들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, 그걸 또 배웠고.
진짜 강하시더라고. 음.
하, 물론 내가 지금보다도 우리 아빠 돌아가신 십이 년 됐지만 십삼 년 됐구나. 그렇게 울고 아무것도 안 하고 다 오빠야 나 엄마한테 그런 거 다 엄마도 슬펐을 텐데 그지? 다 떠넘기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음. 우리는 훌륭하게 혼자인데도 다 치러낸 거야.
아, 나 외동이 이렇게 싫을 때가 없었어요.
잠 안 자고. 나 여섯
음.
<laughs> 진짜 어 너무 서로를 위해서 박수.
시까지 조문 오길래 깜짝 놀랐다. 새벽 여섯 시까지. 아, 진짜 요거 정말 많이 배웠어.
감사하지.
또 장례식 하면서.
부산 내려가가, 응? 혼자 잘 할 수 있겠지?
잘 해야지.
엄마, 응?
음, 아무래도 이제 어머니가 걱정이 많이 되죠.
잘 해야지.
예.
예, 가만히 집중하고, 응? 뭘 많이 해.
지금 내려가면은 일이 지금 순수적으로 해야 돼.
음.
그러니까 나는 어머님이 그렇게 막 맨날 정리한다 얘기하고 이렇게 하니까 더 좋아요.
응. 병원에 있던 거는 이제 하나씩 정리해갖고 버릴 거 버리고,
응, 응,
음.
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 옷 정리해야 되지.
응.
어. 내가 착착 개게 이제,
음.
근데 아빠가 아끼던 옷들은 좀 놔둬놓고, 응?
응, 응, 응.
왜? 놔두는 거 아니야.
와.
원래 놔두는 거 아니야?
다 태우거나 누구 주거나 기증하거나 그렇게 하는 거야.
그냥 집에 그 아빠 거 없어.
어.
응.
와, 한쪽으로 안 가도 괜찮아, 너.
너는 뭐 할래?
응? 내가 입을래.
음.
<laughs> 근데 한 벌 정도는.
장모님은 어땠어, 여보?
엄마?
혼자?
사실은 지금 생각하니까 엄마한테 너무 미안한 거는 그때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나도 내 아빠가 없어진 거잖아.
응.
음.
최악이었어. 뭔가 기둥이 하나 뽑혀서 엄마랑 오빠가 보고 싶지 않았어. 자꾸 생각나니까 아빠 생각이. 그래서 그냥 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엄마한테 신경을 하나도 못 써.
음.
엄마 혼자 온전히 이겨냈어. 그러니까 나 결혼할 때쯤에 터진 거지 막.
음.
소리 내서 울고 막.
울 때는 소리 내서 울어야 돼. 나 집에 가면 크게 소리 내가 울 거야.
어머니가 씩씩하시네.
집에 가서 하지마.
응. 한 번은 그래.
왜? 그게 나아. 한번 울면은 그게 확 풀려. 얼마나 그게 위로가 되는데. 참는 거보다는 터트리는 게 나아요.
그럼요, 예.
괜히 우울증 오잖아.
아니야, 참는 게 더 우울증. 참는 거보다는 터트리는 게 나아요.
그럼요, 예.
괜히 우울증 오잖아.
아니야, 참는 게 더 우울증.
갑자기 깜짝이야. 갑자기 눈물 나.
그래, 울어.
그래, 울고 싶을 때는 울어야 돼.
엄마 제일 고생했다.
저러면서 이제 일상을 찾아가시는 거죠, 뭐.